저 진짜 자연산이죠. 그리고 우리 손으로 직접 또 캤잖아요. 그게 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이 동네에 꽃이 많은 만큼 동네에 인심도 너무너무 후하네요. 너무 기분 좋아요. 예.
이런 인심이 관광객들을 부르는 또 다른 이유가 아닐까요? 또 최근에는 관광객들을 위해서 다양한 먹을거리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광장 한켠에 마련된 것은 바로 떡매치기, 오랜만에 보는 풍경입니다. 웬만한 장정들보다 더 박력 있게 떡매를 치는 아주머니, 구경꾼들도 웃음보가 터졌습니다. 힘 좋으시죠 정말?
가벼워. 보기보다 한 개 다 무거워.
산수유를 드셨나? 드디어 모두가 힘을 모아 만든 쫄깃한 찹쌀떡 완성.
이래가 잡사봐요.
그 옛날 시골에서 먹던 방식 그대로 찹쌀떡을 똑똑 떼어서 고물에 올려놓으면 관광객들 손놀림도 바빠집니다. 산수유 마을에서 먹는 전통 인절미의 맛은 어떨지 정말 궁금한데요.
금방 해가지고 이 매를 치워 먹으니까 맛있죠. 요새 막 기계가 하기 맛없어요.
시내 떡집에서 파는 거랑 완전 맛이 달라요. 쫄깃쫄깃한 씹히는 맛이 있어요.
산수유 마을에서 준비한 먹을거리 이뿐만이 아니라는데요.
얼른 뒤집어야 되지.
동동주와 찰떡궁합 자랑하는 파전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산수제 굽는다.
여기에 산수유까지 듬뿍 올려준답니다.
보약에도 들어가고 산수도 이거 좋해요.
소화 잘 때 이 방구도 저절로 나오고요. 또 애기들한테도요. 뭐 배 탈라고 할 때도 좋고요. 저기 만봉치라요. 산수가 만봉치라.
산수유는 특유의 신맛과 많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위액의 분비를 촉진해 식욕을 항진시키고 소화 기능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소화제의 개념보다는 소화 기능 자체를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약재로 알려져 있어요.
각종 음식을 맛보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
김치를 찢어서 딱 찢어서 먹어야 제맛이지.
시골의 인심이 느껴지는 푸짐한 칼국수부터 투박하지만 고소한 손두부까지 꿀맛이겠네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감칠맛, 시골맛.
다음은 이곳의 별미 산수유 파전.
산수 때문에 새콤하고요. 해물 때문에 쫄깃쫄깃하고요. 파가 담백해요.
오늘 산수유 꽃 구경도 엄청 많이 하고 떡매도 쳐보고 여기 주민들 후한 인심 덕분에 파도 가져가고 너무너무 좀 즐거웠어요. 내년에도 꼭 오고 싶어요.
400년 넘게 3만 그루의 보물을 품고 살아온 의성 산수유 마을 사람들, 앞으로도 이 아름다운 풍경 오래오래 지켜나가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산수유 하면 구례, 의성 하면 마늘이 먼저 떠올라오는데 와, 의성의 산수유도 멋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마늘밭과 함께 어우러진 산수유 꽃들을 보니까 정말 눈이 부실 지경인데요. 이 몇 해 전부터 많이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제 산수유 축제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축제는 이번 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요. 봄나들이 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직접 체험하면 좋겠네요. 잘 봤습니다.
네.
자, 이번 순서는요, 대한민국 최고의 맛을 찾아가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어떤 음식들이 대결을 펼치나요?
네, 오늘 대결을 펼칠 음식은 대한민국 대표 음식이자 또 세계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불고기입니다. 근데 이 불고기가 또 라이벌이 있다고 그래요. 가장 먼저 경상도의 언양 불고기와 전라도 광양 불고기가 바로 그 주인공들인데 제가 김주희 아나운서와 함께 그 불고기의 라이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함께 보시죠.
만만치 않네요, 두 개 다.
소고기를 저며 양념을 한 후 불에 구워 먹는 음식 불고기. 먼 옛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불고기가 탄생하고 또 발전돼 왔는데 그중에서도 라이벌은 있습니다.
언양 불고기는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고 자부합니다.
네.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녹아버릴 것 같은 최상의 부드러움, 경상도 대표 언양 불고기 납시오.
아유, 무슨 말씀요. 광양 불고기가 최고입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쫄깃한 육질에서 우러나오는 깊고도 진한 맛, 전라도 대표 광양 불고기 대령이요. 한치도 양보할 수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불고기 맛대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이 있는 곳은 울산광역시 언양읍. 이곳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명물이 있었으니 바로 익는 소리까지 맛있는 이 언양 불고기가 그 주인공입니다.
떡갈비 같아요.
네.
아.
숯불에 지글지글 구운 불고기를 싱싱한 채소와 함께 싸주면 준비가 완료되는데요.